자, 미적분 이의 마지막 단원 정적분 활용해. 일단 오늘은 일 번 유형하고 이 번 유형, 우리 다 알고 있는 개념이긴 하거든, 개념은. 그래서 간단하게 개념 설명하고, 정말 초간단하게 개념 설명하고 바로 문제풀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 자, 우리가 함수를 만약에 y는 이라고 정리되어 있는 이런 함수들을 많이 보죠. 여태까지 우리가 경험한 함수들은 대부분 다 이제 y로 식이 정리가 돼서 그 함수가 x축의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각각의 이런 부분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고 싶었던 거야. 근데 어떤 친구들은 뭐 부호를 바꾸고 막 그래. 그래서 그것이 왜 그런지 그냥 간단하게 개념적으로만 한번 살펴보면, 함수값이 양수인 경우는 지금 사각형이야. 아주 얇은 이런 사각형들의 넓이들을 더함으로써 우리가 넓이를 계산하게 되는데, 그럼 이 x의 증가량은 아주 작어. 그래서 이 아주, 아주 작은 x의 증가량을 우리는 보통 이제 디엑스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함수를 구성하고 있는 이 점의 좌표가 임의의 x, y라고 얘기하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냐? y가 바로 길이가 되거든. 그래서 밑변의 길이 디엑스와 높이에 해당하는 y를 곱한 다음에 그 넓이가 존재하는 구간까지 그걸 잘게 쪼개서 더해주게 되면 이것이 바로 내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정적분의 결과가 바로 넓이와 일치하게 된다는 얘기죠. 근데 문제는 뭐냐? 만약에 함수값이 음수가 되는 경우는 이러한 사각형들의 넓이 합을 이용해서 넓이를 계산할 텐데, 자, 가로의 길이는 디엑스인 거 똑같아. 근데 여기 점의 좌표가 임의의 x, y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마이너스 y예요. y좌표가 음수기 때문에 길이를 구해라. 사각형의 높이를 구해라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y거든. 그래서 가로의 길이인 디엑스와 높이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y를 곱한 다음에 네가 원하는 구간까지 적분을 해주셔야 내가 원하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함수값이 x축 위에 있다? 적분한 게 넓이. 근데 밑에 있다? 적분한 거의 부호를 바꿔야 넓이가 되게 된다. 자, 이게 바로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된대. 근데 이 모기가 이거 나오는 거 알아? 지난번에 이제 모기가 이렇게 다녀서 에 이거 인강에 나오겠어 하고 인콘 딱 보는데 모기가 이렇게 날아가는 게 좀 보이더라고. 인강에. 진짜로. 이게 보여. 그 인강에 보면 그 뭐가 날아다니는 게 보이더라니까. 인강이 출연, 출연했어, 출연. 어? 모기.
제 모자이크예요.
얘를, 아니, 근데 그냥 이렇게 움직임이 보일 뿐이지 모기가 이렇게 보이진 않아, 이렇게. 아, 이렇게 그 모기의 모습이 어, 보고 나오진 않아.
렌즈에 앉으면.
렌즈에 앉으면 좀 커 보이겠지? 근데 설마 앉겠어? 자, 볼게. 어떤 함수를 구하다 보면 그것을 x는 하고 정리하는 경우도 있어. 함수 중에. 그래서 그 함수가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에 따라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달라지게 된대. 자, 뻔한 얘기인데 이렇게 한 이유는 여기서 그렇게 설명할 거야. 봐봐.
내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마찬가지로 이번엔 넓이를 요렇게 넓이를 계산할 건데 높이는요, 아주 작은 y의 증가량인 dy가 바로 이 사각형의 높이가 됩니다. 사각형이야? 두께가 아주 얇아서 그렇지? 사각형이야. 그러면은 내가 이 임의의 점 x, y라고 놓으면 그럼 이제 가로의 길이는 바로 뭐가 되면 x가 돼버리죠. 그래서 x하고 dy를 곱한 다음에 네가 원하는 구간까지 적분을 해주시게 되면 요게 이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돼요. 그래서 y축 오른쪽에 있는 경우 x를 적분하면 돼. 근데 문제는 뭐냐? y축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는 높이가 dy인 건 맞는데 이 점의 좌표가 x, y잖아. 그럼 여기부터까지 길이는요? 마이너스 x가 됩니다. 마이너스 x. 그래서 마이너스 x랑 dy랑 곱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구간까지 적분해주면 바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순수하게 축과 이런 도형의 넓이는 축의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에 따라서 그냥 적분하느냐 부호를 바꿔 적분하느냐, 이게 좀 달라진다는 얘기죠. 자, 이게 이제 거의 유일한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의 왼쪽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 자, 이제는 적분의 활용이기 때문에 정적분까지 표시해주고 계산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갈게요. 다음 곡선 y는 이의 x 빼기 삼과 x는 영 및 x축에 해당하는 y는 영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계산해보고 싶다. 자, x축, y축 기준으로 원래 지수함수는 영 콤마 일을 지나는데 밑으로 세 칸만큼 평행이동했으니 영 콤마 일이 아니라 한 칸, 두 칸, 세 칸 내려와서 영 콤마 마이너스 이라는 점을 지나는구나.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점근선을 갖고 있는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로 그림이 그려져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함수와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 부분이어서, 자, 이거 뭐 집어넣으면 영 되냐면 엘엔 삼 집어넣으면 영 되거든. 구하고 싶어? 영부터 엘엔 삼까지 함수값이 음수이므로 식의 부호를 바꿔서 적분해 주시면 내가 원하는 넓이를 구할 수 있다. 계산해보면 뭐가 나오냐? 삼 엘엔 삼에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된대. 자, 우리 미적분을 다 했던 건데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좀 귀찮은 일이 될 수 있지. 이걸 가, 갖고 와야겠어. 이거, 이게 틱 하는 거 있잖아. 이거. 틱 집에 있는데. 어? 틱 하면 이게 그 파리채처럼 생긴 거 있잖아, 그지?
재밌는데.
음. 재밌어? 살생을 즐기는군. 잔인한, 잔인한 친구야.
자, x 곱하기 sin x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만들어지는 넓이 구한다. 자, 이것도 그림을 그리면 좋은데 그거 하자고 우리 옛날에 했던 막 그거 다 하긴 좀 그래. 어? 막 극한하고 막 우리 그래프 그리는 거 썼잖아, 그제? 아, 보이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요즘 있을 텐데. 근데 이거는 이제 폐구간이니까 일단 왼쪽 영 집어넣어봐. 어떤 점 지나죠? 영, 영 지나죠? 자, 오른쪽 것 이 파이 집어넣으면 얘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 파이, 영을 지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부터 확인해야 되는 건 뭐 극대극소 그런 게 아니라 축과의 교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는 건 언제지? 라는 걸 확인하죠. 그럼 얘가 영 되는 건 이미 표현했고 sin x가 영이 되는 건 중간에 아마 파이만 이렇게 있겠지? 자, 물어볼게. 영부터 파이 사이에 숫자 집어넣어봐. 양수야, 음수야? 이분의 파이 같은 거 집어넣어봐봐. 그럼 얘는 이분의 파이하고 얘는 일이니까 양수지? 그러니까 얘는 이 위에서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극대극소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함수값이 양수라는 게 중요한 거라고. 그러면 파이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에는 이분의 삼 파이 집어넣으면 이거 음수 되잖아. 그지? 그래프가 아래쪽을 지나게 된다고. 그래서 넓이 구하고 싶냐? 야, 영부터 파이까지는 그냥 적분해. 근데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는 부호 바꿔 적분하라고. 자, 계산할 수 있지? 부분 적분으로 로다 삼지로 해야 돼 또. 계산해보면 얼마가 나오냐? 사 파이라는 결과 나오게 된대. 자, 계산하는 과정은 우리가 지금 할 게 아니라 이제 정적분에서 다뤄왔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결과는 그냥 답만 이렇게 적어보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y축과 이루는 도형의 넓이까지 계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보내줄게 그냥. 자, 이 번의 왼쪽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 이 번의 왼쪽 문제야. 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왜 오늘의 킬러 문제, 그 선생님이 지금 계속 편집을 하고 있는 중이야. 하루에 풀 다섯 문제 킬러 문제를 선생님이 이제 니네가 그 풀 수 있는 방법을 쫙 이렇게 다 해서 하여튼 그거 할 텐데, 근데 그 프린트가 나중에 되게 좀 중요하게 사용이 될 것 같으니까. 근데 받으면 아마 니네가 보통 책가방에다 그냥 집어넣으면 분명히 다 없어지고 할 거야, 분명히. 그지? 그러니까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닌데 자기가 프린트를 잘 보관할 수 있는 걸 좀 준비하길 바라야겠지? 매일 한, 한 두세 페이지 정도의 프린트가 계속 나갈 건데, 그게 어차피 니네 다 질문할 건데 나중에 그거 안 받아주려고. 안 받아주려고. 그 니네가 니네 손으로 정리해서 그걸 갖고 오면 내가 받아주려고. 그러니까 뭐 클리어 파일이나 이런 거 하나 좀 준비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무슨 초등학교 선생님도 아니고. 자, y는 마이너스 ln의 x 빼기 이와 y는 영과 y는 이와 위에 y축 있다. x는 영이라는 놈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지금부터 계산해 보려고 해. x축 있어? y축 있어. 자, 로그 함수는 항상 일, 영이라는 점을 지나는데 오른쪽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이제 삼, 영이라는 점을 지나는 함수야. 자동차 소리겠지?
아니야, 근데 엔진 배기량으로 봐서 내가 볼 땐 자동차일 것 같은데 자동차가 저 정도 속도로 달리면 잡아가야 되는데 저거. 어? 자, 볼게. 그래서 원래 x는 영이라는 점근선을 갖는데 x는 이라는 점근선을 갖는 앞에가 음수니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근데 이 그래프와 y는 영과 y는 이와 그래프와 x는 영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계산하고 싶다. 가볼게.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 y축으로 계산하는 연습을 하는 거야. 선생님, 요렇게 넓이 한번 구해봅시다. 높이는요, dy죠. 그리고 그래프 위의 점 x, y를 생각하면 가로의 길이는 뭐가 되냐면 x가 되고, 자, 넓이가 존재하는 곳이 y는 영부터 y는 이까지니까 자, 영부터 이까지. 야, 요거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생각해. 어, 선생님 y가 는 적분인데 왜 여기 x냐? 요거를 x로 정리만 해주면 되는 거야. 요걸 x로 정리만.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y가 ln의 x 빼기 이가 되고요. 양변에 미친 지수 취해주면 사라져서 x 빼기 이가요, e의 마이너스 y가 됩니다. 그래서 x 대신에 뭐를 집어넣으면 되느냐? 휙 넘어가서 e의 마이너스 y승에 더하기 이라고 하는 놈의 적분을 계산해 주시면 내가 원하는 저 부분의 넓이가 나오게 된다. 근데 이 개념이 원래 미적분 one에서 있었는데 미적분 one에서 잘 안 해. 권고사항이거든. 미적분 one에서 웬만하면 하지 마라는 게 권고사항이라 미적분 one상에서 개념은 배우는데 실제로는 안 했거든. 근데 미적분 투에선 많이 해. 많이 해. 자, 계산해 주시면 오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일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 번. 오, 다항함수니까 왠지 쉬워 보이는데 근데 이번에 이거 y축 기준으로 적분하면 좀 재미난 풀이가 가능하다니까 자, 이번에 오른쪽까지 보고 귀가하겠습니다. 자, y는 x 빼기 이의 제곱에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 대한 얘기만 하고 있대. 그래서 x축이 있고 쭉, 자, y축이 있어서 이 영에서 접하는 함수인데 x가 이보다 왼쪽이니까 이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은 이런 형태로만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x 대신에 영 대입하면 사인데 자, 스케일이 좀 이상해도 그냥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 제가 이네 왜 제가 사냐? 이해해줘. 안 하면 어쩔 건데. 자, 그런데 얘와, 아이고, 좀 더 크게 그릴 거겠다. y는 이와 y는 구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아, 이 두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이쪽 부분의 넓이는 x하고 gy를 곱해서 계산을 할 것이고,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마이너스 x하고 gy를 곱해 적분할 텐데, 자, 넓이가 존재하는 구간 이부터 사까지, 넓이가 존재하는 구간 사부터 구까지. 그럼 쟤를 이제 x라고 정리만 해주면 끝나겠네요. 정리할게. 선생님, x 빼기 이가요 루트 y예요. 그래서 x가요 루트 y 더하기 이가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는 이부터 사까지 루트 y 더하기 이라는 놈을 적분해 주시면 되고, 그럼 이 친구의 넓이는 부호를 바꿔서 사부터 구까지 마이너스 루트 y의 마이너스 이라는 놈을 적분해 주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y축으로 만드는 넓이. 요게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 근데 이렇게 연습해야 돼. 로그를 x로 바꾸면 이게 다 지수함수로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것이 훨씬 더 간단하게 계산되는 경우들이 미적분 이에서 많이 발생하게 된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인 정적분의 활용의 첫걸음이죠.